난 널 믿지 않는다. 그는 믿어도 난 안 믿는다.
알았다.
내 친구의 믿음은 지금 중요하지 않아, 스파르탄 로그. 네가 얻어야 할 건 내 믿음이다.
아비터.
넌 사냥꾼이지. 이것저것 찾아다니는.
공식적인 직함은 아니지만 뭐 그런 거지.
지금은 다른 스파르탄을 사냥하는 건가?
그냥 스파르타를 찾는 게 아니야. 난 그 스파르타를 찾고 있다.
그를 찾나.
하나, 하나, 칠.
난 너의 사냥감이 무엇인지 듣지 못했다.
그래서 지금 알려주는 거야. 중요한 건 믿음이잖아. 하나 물어봐도 되나? 너희들은 그를 데몬이라 불렀지. 그건 욕인가 칭찬인가?
확실한 욕이다. 하지만 약간의 존경은 들어있다. 그는 나의 적이었다. 시간이 지나자 그는 내 아군이 되었고 친구가 되었다. 복잡한 일들을 겪다 보니 그렇게 됐지.
적은 한 척뿐이었습니다.
한 척이라고? 확실한가?
예, 필러 오브 우톰이라고 했습니다.
모두 파괴됐는데 어떻게 그놈은 탈출할 수 있었지?
행성이 파괴되기 직전에 도망쳤습니다. 모든 전함을 이끌고 추격했습니다.
처음 헤일로를 보자 그 장엄함에 압도당한 건 아닌가?
무슨 말씀이신지.
멍하게 보고만 있었냔 말이다.
아닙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 인간들이 신성한 헤일로에 무사히 착륙해서 그 더러운 발로 성지를 모독했단 말인가?
존경하는 사제단이요. 도중에 기생체의 공격이 있었다는 점을 헤아려 주셨으면 합니다.
모두들 정숙하시오. 총력을 기울여 블러드에 대항한 것은 잘한 일이다. 하지만 데몬, 그 마스터 치프란 놈은
제가 데몬의 의도를 파악했을 때는 이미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위대하신 진실의 사제님, 망설이지 마십시오. 저자를 본보기로 삼으십시오. 모두가 원하고 있습니다.
그대는 매우 소중한 전사 중의 한 명으로서 오랫동안 함대를 훌륭하게 이끌어왔다. 그러나 헤일로를 수호하지 못한 것은 돌이킬 수 없는 실수다.
아닙니다. 그건 파멸입니다.
인간을 향한 전쟁을 계속할 것입니다.
아니, 그럴 필요 없다. 곧 위대한 고행이 시작된다. 그러나 나는 그 반역의 짐을 다 벗어버리지 못할지니 고행에 동참하지 못하리라.
장갑은 거의 못 쓰게 됐고 보충도 갈라져서 속이 다 보이는구만. 시야장치가 완전히 작살났군. 전원 공급 장치는 말할 것도 없고. 이게 얼마나 비싼 건지 알긴 하는 거야?
코버넌트한테 말해보시죠.
뭐 이전 전투복은 너무 구식이었지. 새 전투복은 마크 6라네. 오늘 성남에서 공수된 너무 서두르진 말게. 익숙해지려면 시간이 좀 걸릴 거야. 좋아, 조준 테스트 먼저 시작하지. 위쪽 램프를 쳐다보게. 좋아, 이제 아래쪽 램프를 쳐다보게. 좋아, 다시 위쪽 램프를 쳐다보게. 됐어. 다시 아래쪽. 오케이. 모든 확인 끝났네. 스탠바이. 활동 억제제 공급을 중단하겠네. 주변을 한번 걸어다녀보게. 준비되면 방어막 테스트 지역으로 와주게. 한 번만 설명할 테니 잘 듣게. 여기에서는 자네 전투복의 방어막 테스트를 하겠네. 안쪽으로 서게 보여주지.
듣고 있는 건가? 집중하게, 치프. 사람이 말을 할 땐 쳐다봐 주는 게 예의라고. 붉은 사각형 안으로 올라서게, 치프. 새 전투복의 방어막은 복원력이 뛰어나네. 성능이 아주 탁월하지. 좋아! 보면 알겠지만 방어막 재충전이 훨씬 빨라졌다네. 방어막이 발표되면 안전한 곳에 잠시 피해 다시 충전이 될 때까지 기다리게.
아니면 내 뒤에 숨으라고 하든지요. 이 친구랑 볼일 끝나셨나요? 보기보다 말을 잘 안 듣죠?
보채지 말게. 이 친구 전투복은 문제없네. 이제 가도 괜찮네만 너무 무리하지는 말게.
걱정 마십시오. 제가 있지 않습니까? 치프, 가자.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다고. 올라타, 치프. 이러다가 늦겠어.
그런데 존슨, 도대체 어떻게 살아서 돌아온 건가?
비밀입니다. 1급 비밀.
<laughs> 웃기고 자빠졌군. 앞으로는 총이 고장났다고 울면서 찾아와.
<laughs> 아이고, 저 아저씨 오늘 기분이 별론가 본데 제동님이 초대를 안 한 모양이지. 지구도 참 오랜만이네. 내가 신참이었을 때만 해도 궤도 방어 계획은 그저 이론뿐이었고 정치적 논쟁에 불과했는데 지금은 카이로와 같은 궤도 방어 위성이 300개나 생겼어. 저 맥크는 코버넌트 주력함에 구멍을 내버릴 정도로 강력하지. 아테네와 볼타 위성이 협공하면 위력이 엄청나서 아무도 이 방어선을 통과할 수 없어. 아침부터 전함들이 이 주변에 집결하고 있더군. 잘은 모르지만 뭔가 큰일이 일어날 것 같아.
환영식은 없을 거라고 하지 않았나?
누가 그 무식한 방탄복을 입고 올 줄 알았나? 사람들에겐 영웅이 필요해, 친구. 그러니까 좀 웃어, 응? 그나마 아직은 웃을 일이라도 좀 있잖아.
꽤 많이 몰려왔군. 내가 에바라는 걸 보러 왔을 땐 실망이 크겠군. 과연 그럴까?
제군들, 다시 만나게 되어 기쁘다. 무슨 일인가, 코타나?
아이오 근처에서 움직임이 감지됐습니다. 조사 중입니다.
미안하지만 서둘러야겠군.
멋진데요?
고마워.
존슨 상사, 유례없는 용기와 헌신을 보여준 제군에게 연방 십자 훈장을 수여한다. 제군은 지구연합군의 일원으로
보다 더 큰 반역은 있을 수 없다. 우리 이라크의 방해가 되는 건 어떻게 되는지 보여주지.
미란다 키에스 함장, 제군의 부친은 군인으로서의 명예를 지키기 위해 항상 최선을 다했다. 불가능한 일에 맞서는 그의 용기는 지구연합군의 모든 장병들의 큰 귀감이 되었다. 그의 죽음은 우리에게 크나큰 손실이었다.
공간 접근 흔적들입니다. 방어선 바로 바깥쪽입니다.
보여주게.
15개의 커버넌트 주력함이 사정권에서 조금 벗어난 위치에 있습니다.
여긴 하퍼 사령관.
안 된다, 사령관. 방어선 안에서 대기하라. 함장, 전함으로 돌아가서 함대와 합류하게.
알겠습니다.
코타나, 적이 사정권에 들어오면 매컨을 발사해.
알았습니다.
뭔가 이상해. 리치 행성을 공격한 전함은 이보다 50배나 더 많았는데.
제독님, 저기 더 있습니다. 수송선입니다. 수가 엄청납니다.
매컨을 무력화시키려고 시도하는 놈들의 주력함이 지구로 무사히 접근할 수 있게 하려는 속셈이야. 마스터 치프, 이곳을 방어해주게.
알겠습니다. 무기가 필요해.
따라오라고.
전 승무원에게 알린다. 전투 배치로. 현 상황은 실제 상황이다. 반복한다. 실제 상황이다. 안전문을 닫아라. 무기고를 열어라.
상황이 어떤가 몰타. 스탠바이. 놈들이 온다. 목표물 확인하고 사격 준비. 놈들의 기본 대형 작은 놈은 앞에, 큰 놈은 뒤에 있습니다. 행운을 빕니다. 카이로.